삼월 이십팔일 양대 증시는 크게 하락하며 변동성이 심했던 오늘 시장. 김 대표님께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의 급등 패턴을 포착했습니다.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 김 대표님은 효성 오앤비를 수급 매수했습니다. 매수 직후 수급이 몰리며 강한 급등세가 전개되었고 상승 브이아이를 달성하며 효성 오앤비의 주가는 크게 상승했습니다. 아홉 시 삼십팔 분 김 대표님은 신속하게 매도를 진행하셨고 단기 매매로 무려 십삼 분 만에 구 퍼센트의 큰 수익률을 확보했습니다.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 김 대표님은 또 다른 급등 종목인 농우바이오를 선침매하셨습니다. 예상대로 매수 직후 수급이 몰리며 농우바이오는 상승 브이아이를 달성하였고 이후 강한 급등세가 전개되었습니다. 아홉 시 오십팔 분 김 대표님은 농우바이오를 전략적으로 매도했습니다. 단기 매매로 십오 분 만에 성공적으로 삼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. 아직 큰 거 한 방 남았습니다. 오후 한 시 오 분 김 대표님은 레이저옵텍을 수급 매수했습니다. 매수 직후 수급이 몰리며 강한 급등세가 전개되었고 상승 브이아이를 달성하며 레이저옵텍의 주가는 크게 상승했습니다. 두 시 삼십삼 분 김 대표님은 신중하게 목표가에서 매도를 진행하셨고 단기 매매로 무려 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률을 확보했습니다. 다음 주 더 큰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김 대표님께서는 이미 다음 주 급등 예상 종목을 선별하여 매수를 완료하셨습니다. 삼월 이십팔일 김 대표님의 매매일지를 통해 더욱 자세한 수익률을 확인해보세요. 김 대표님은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 채널에도 공유하셔서 많은 회원분들에게 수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에서 바나나스탁을 검색하시면 무료 채널에 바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